신선한우리밥상. 자, 가을이 되면서 더위에서 이제 벗어났다고 기뻐한 지가 언젠데 벌써 뭐 쌀쌀해지고 있어요. <laughs> 패딩을 꺼내 입고 있습니다. 저는 뭐 따뜻한 이 초가을이 상당히 매력적인데 벌써 추워졌어요.
네, 저도 이렇게 빨리 추워질 줄 몰랐는데요. 그래도 여러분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기온이 떨어지고 찬바람이 불면 이 녀석이 제철을 맞죠.
아, 이 녀석! 그 혹시 김치 아닌가요?
창희 씨, 김치는 근데 제철 음식이 아니잖아요. 하지만 김장철이 다가오긴 했죠. 가까워지긴 했죠. 이거 김장할 때도 들어가는데 지금이 딱 제철인 바다에서 온 친구 있잖아요.
아, 그 김장 안에 또 들어가는 그 주인공. 아, 이 쉬운 걸 제가 생각하지 못했다는 것은 어디 뭐 굴 속에라도 들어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laughs> 잠깐만요. <laughs> 굴이네요, 굴.
네, 오늘 만나볼 식재료는 제철을 맞아 맛과 영양이 듬뿍 차오른 통영 생굴입니다.
진한 바다향을 머금은 생굴의 계절이 왔습니다. 뽀얗게 차오른 살이 우리를 유혹하는데요. 특히 경남 통영 굴은 꿀맛 같은 굴맛이라고 불릴 만큼 맛과 품질이 뛰어나다고 합니다.
탱글탱글하게 살이 오른 오늘의 주인공 생굴. 뭐 굴하면 통영, 통영 또 굴이라고 하는데 통영 굴이 좋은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통영 앞바다는 미국 식품의약국이 인정한 남해안 청정해역으로 섬이 많고 난류와 한류가 만나기 때문에 플랑크톤이 풍부하며 자연재해에 대한 방어력도 높아 굴 생산의 최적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 때문에 전체 굴 생산량의 70%나 차지하고 있습니다.
와, 인정받은 청정바다, 이 통영에서 자란 이 굴 얼마나 때깔이 좋은지 지금 빨리 만나보고 싶네요. 지금 장보러 출발합니다. 굴굴굴굴 굴이 왔어요. 자, 지금 제 앞에는요 통영 앞바다가 펼쳐졌습니다. 와, 한번 보시겠습니까? 크기도 크고요. 일단 빛깔 한번 보세요. 우유 빛깔입니다. 완전히 제 피부 색깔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오, 야, 이거 빨리 한번 맛을 한번 보고 싶은데. 우와, 입속에서 톡 터지는 게 왜 이렇게 맛있지? <laughs> 역시 통영굴. 야, 계속 먹고 싶어요. 자, 그래도 전문가 만나보고 제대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전문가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와, 이 통영굴이 지금 이렇게 많은 이유가 있겠죠.
네.
당연히 제철이니까 그렇겠죠.
그쵸. 이게 굴이 여름에는 산란기거든요. 이때는 먹을 수가 없어요. 이때 산란기가 끝나고 나서 지금부터 2월까지가 제철인. 이 끈에다가 길게 매달아서 수화식 수협 그 양식 방법이라 그래서 굴을 하루 종일 물에 무조건 잠겨 있을 수밖에 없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야지 이 굴들이 통통하고 더 맛있고 영양가가 좋습니다.
이야, <laughs> 통통한 굴 저는 맛을 봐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그냥 육안으로 봐도 뭐 다 좋아 보이는데 그래도 잘 고른 팁을 좀 주시자면요.
색깔이 하얗고 그 다음에 까만 테두리가 새카말수록 더 좋습니다. 그리고 반짝반짝하고 윤이 나고.
아, 그것만 보면 되네요.
네, 맞습니다.
간단하네요. 야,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네. 자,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시면요. 아, 이 검은색 테두리 보이시죠? 예, 테두리 보이고요. 역시 하얀색. 오, 그리고 동실동실 그냥 막, 와, 이거 뭐 다 맛있어 보입니다. 빨리 장 보고 가겠습니다.
뽀얀 빛깔의 통영 생굴, 최대한 좋은 걸로 골라봅니다.
청정해역, 통영 바다의 맛과 그 향을 가득 담은 이 싱싱한 굴. 야, 그냥 먹어도요, 너무 맛있었습니다. 뭐, 하지만 또 요리로 완성된다면 또 다른 매력이 있지 않겠습니까? 아, 기대가 됩니다. 빨리 가보겠습니다. 출발!
청정바다의 맛과 영양을 듬뿍 통영 생굴 가격 정보 알려드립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굴 장보고 왔습니다. 아, 맛보지도 않았지만 이 굴을 딱 들고 딱 걸어오니까 제 피부도 그냥 뽀송뽀송 매끈해진 것 같지 않습니까? 예, 그만큼 제 피부도 지금 어우, 이 굴의 매력이 푹 빠지고 있어요. 자, 오늘의 요리는 뭡니까?
네, 오늘은 제철 맞은 생굴을 활용하여 시원한 국물이 일품인 굴국밥과 함께 굴무침을 준비해봤는데요. 우선 재료부터 보실까요? 네, 먼저 굴국밥에 들어갈 재료로는 생굴과 함께 다신물과 콩나물과 대파, 두부와 무, 불린 미역과 천일염, 다진 마늘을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굴무침에 들어갈 재료로는 생굴과 함께 쪽파와 미나리, 무와 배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양념장에 들어갈 액젓과 고춧가루, 식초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굴국밥부터 만들어 볼까요? 생굴은 천일염을 뿌려서 잘 버무린 후 흐르는 물에 씻어서 물기를 빼줍니다. 무는 나박 썰고, 두부는 주사위 모양으로, 그리고 미역은 잘게 썰어주세요. 대파와 고추는 어슷 썰고 부추는 손가락 마디 길이로 썰어줍니다. 냄비에 준비한 다신물을 부어 무와 미역, 콩나물을 넣고 끓여주고요. 무가 익으면 국간장과 다진 마늘을 넣은 뒤 굴과 두부를 넣고 마저 끓입니다. 밥과 끓여둔 굴국을 그릇에 넣고 대파와 고추, 부추, 그리고 달걀을 곁들이면 완성입니다. 이번에는 굴 무침도 만들어 봅시다. 무를 채 썰어 천일염을 넣어 절이는 동안 배도 채 썰어주고요. 미나리와 쪽파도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 절인 무는 물기를 짜고 고춧가루를 넣어 색을 내준 다음 아래에 나오는 분량의 양념을 넣어 골고루 버무려주세요. 양념에 버무린 무에 쪽파와 미나리, 배를 넣고 버무린 뒤 마지막으로 굴을 넣고 버무려 통깨를 뿌리면 굴무침도 완성입니다. 뜨끈한 굴국밥과 빨갛게 버무려진 굴무침. 아, 군침이 저절로 도는 한상이네요. 통통하게 살오른 햇생굴이 들어간 만큼 식감이 살아있을 것 같은데요. 창희 리포터, 혼자서 맛있는 거 다 먹기예요? 아우, 부럽다 부러워.
한쪽은 따뜻하고요. 한쪽은 시원한 맛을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 통영 앞바다가 그대로 들어온 듯한 굴국밥. 여기에 그 딱 씹을 때 터지는 그 식감이 너무 좋습니다. 아무리 추운 계절도 이 굴국밥 하나면 끝은 없을 것 같고요. 시원한 이 굴무침도 야, 완전 궁합이 잘 맞습니다. 적극 추천합니다. 맛있어요. 오늘도 어김없이 시민맛평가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날씨가 좀 쌀쌀해지면 또 어떤 계절이 옵니까?
굴 생각납니다.
아, 보통 이 굴 하면 어떻게 드시나요, 어머니는?
굴은 보통 초장에 찍어 먹고 또 전 부쳐 먹고 국 끓여 먹고.
아, 일단 국물 먼저 살짝 한번 맛보시고.
아, 시원해 맛있습니다. 예, 또 굴도 먹어볼게요. 역시 굴입니다. 굴 최고.
역시 굴입니다.
굴 최고.
<laughs> 자, 어머니가 요리 잘하시는 것 같습니까? 오늘 저희 신선한 밥상에 굴국밥이 좀 맛있는 것 같습니까?
뭐라고 평가를 해야 되나. 굴밥도 맛있고 나도 맛있고 내가 해도 맛있고. 네.
자, 그러면 오늘 이 굴 우리 가족에게 한번 또 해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올해는 굴을 많이 사가지고 굴밥도 해드리고 굴국도 끓여드리고 굴전도 해드릴게요. 여보 사랑합니다. <laughs>
오늘은 추워지는 요즘 먹기 좋은 제철 수산물 통영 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굴은 또 바다의 우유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우리 몸에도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굴에는 아연과 칼슘이 풍부해 학습 능력을 좋게 해줄 뿐만 아니라 눈의 피로도 줄여준다고 하는데요. 특히 아미노산 중 타우린이 풍부해 피로 회복과 함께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해준다고 합니다.
아, 학습 능력이라고 하셨는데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또 수능이지 않습니까? 우리 수학 능력 우리 또 치르는 우리 학생들에게 빨리 먹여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네, 이처럼 제철을 맞아 살이 통통하게 오른 생굴을 산지에서 당일 경매 후 위생적으로 손질 가공하는 과정을 거쳐 포장 후 산지 직송되어 더욱 싱싱한 통영산 생굴을 저렴한 가격에 선보이는 곳이 많다고 하니까요. 이번 주도 알뜰 쇼핑하시길 바라며 햇생굴 드시고 맛과 함께 영양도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네, 신선한 우리밥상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도 신선한 식재료로 여러분들 안방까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신선한 우리밥상 다음 주에 만나요.